사람들은 저마다. 남경화. 사람들은 저마다의 강을 건너고 있습니다. 큰 강을 고래처럼 춤추며 가는 사람도 있고 좁은 샛강을 발버둥치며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. 거칠게 밀려오는 물살이 삶의 무게만큼 느껴져도 밤 하늘에 빛나는 별빛을 쫓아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. 발 아래 풍파가 힘들어로 지나고 보면 견딜만 하다고 서로 위로를 하며 사람들은 저마다 길고 긴 강을 힘없이 건너고 있습니다.